샘터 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샘터지기 김덕겸 목사입니다. 오늘은 마태복음 삼 장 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고요. 오늘 본문 말씀은 세례 요한과 세례 요한의 사역에 대한 말씀입니다. 삼 장 일 절, 이 절, 삼 절입니다. 일 절 그때에 세례 요한이 이르러 유대 광야에서 전파하여 말하되, 이 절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하였으니, 삼 절입니다. 그는 선지자 이사야를 통하여 말씀하신 자라 일렀으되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가 있어 이르되 너희는 주의 길을 예비하라, 그가 오실 길을 곧게 하라 하였느니라. 세례 요한의 정체성에 대한 말씀입니다. 세례 요한은 예수님의 사역이 시작되기 전에 먼저 와서 예수님의 길을 예비하는 자로 부르심을 입었다고 말씀하고요. 그의 메시지의 핵심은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말씀한 천국은 예수 그리스도를 의미합니다. 삼 장 사 절부터 칠 절입니다. 사 절. 이 요한은 낙타털옷을 입고 허리에 가죽띠를 띠고 음식은 메뚜기와 석청이었더라. 오 절. 이때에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요단강 사방에서 다 그에게 나와, 육 절 자기들의 죄를 자복하고 요단강에서 그에게 세례를 받더니, 칠 절입니다. 요한이 많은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이 세례 베푸는 대로 오는 것을 보고 이르되 독사의 자식들아, 누가 너희를 가르쳐 임박한 진노를 피하라 하더냐. 세례 요한의 삶은 사 절에서 말씀한 것처럼 매우 검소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낙타털옷, 허리에 가죽띠, 음식은 메뚜기와 석청. 이런 음식과 의복의 모습은 당시 유대 사회에서는 부유한 자들의 모습이 아니죠. 아주 검소한 사역자의 모습을 가르쳐 주고요. 특별히 칠 절에서는 세례 요한이 많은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이 세례 베푸는 대로 오는 것을 보고 그들을 향해서 영적으로 강하게 책망하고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독사의 자식들아, 누가 너희를 가르쳐 임박한 진노를 피하라 하더냐. 이것은 너무나도 강력한 메시지입니다. 그 당시 최고의 종교성을 자랑하고 있었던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에게 세례 요한은 그들의 이중성과 그리고 종교주의에 빠져있는 어리석음을 이렇게 책망하고 있는 겁니다. 삼 장 팔 절부터 십이 절입니다. 팔 절. 그러므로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고, 구 절. 속으로 아브라함이 우리 조상이라고 생각하지 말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나님이 능히 이 돌들로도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게 하시리라. 십 절. 이미 도끼가 나무 뿌리에 놓였으니 좋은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나무마다 찍혀 불에 던져지리라. 십일 절. 나는 너희로 회개하게 하기 위하여 물로 세례를 베풀거니와 내 뒤에 오시는 이는 나보다 능력이 많으시니 나는 그의 신을 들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 그는 성령과 불로 너희에게 세례를 베푸실 것이요. 십이. 손에 키를 들고 자기의 타작마당을 정하게 하사 알곡은 모아 곳간에 들이고 쭉정이는 꺼지지 않는 불에 태우시리라. 유대인들에게, 특별히 유대교 지도자들에게 강력한 메시지로 책망을 했던 세례 요한은 또다시 그들에게 책망을 하면서 그들이 해야 할 일이 무엇이냐, 회개와 회개 열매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구 절. 아브라함이 우리 조상이라고 생각하지 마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나님이 능히 이 돌들로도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게 하시리라. 그들의 교만함을 지적하고 책망하고 있는 거고요. 또 삼 장 십 절 이하에서는 회개는 생각으로 멈추거나 종교적 의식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삶을 통해서 진정한 회개 열매가 있어야 될 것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오늘은 예수님 사역 전에 먼저 사역을 시작하면서 예수님의 오실 길을 예비했던 세례 요한의 정체 그리고 세례 요한의 메시지에 대해서 상고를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세례 요한은 광야에 외치는 자로 쓰셨고 그를 통해서는 예수님의 오실 길을 예비하게 하셨습니다. 그의 핵심 메시지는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다. 즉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을 선포하는 것이었고요. 강력한 메시지를 통해서 그 당시 영적으로 잠들었던 시대를 깨웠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사실 세례 요한은 그렇게 긴 기간을 사역한 것은 아니었습니다만은 하나님께서 그에게 맡기셨던 사역을 잘 감당했던 하나님의 사람이었습니다.
우리는 우리 각자에게 맡겨주신 사역을 잘 감당하기 위해서 나의 정체성, 하나님께서 내게 맡겨주신 사역이 그리고 사명이 무엇인가를 잘 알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의 생애 동안에 많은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정확하게 내게 맡겨주신 사역을 감당하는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오늘도 세례 요한을 통해서 우리의 나아갈 바를 가르쳐 주시고 사역자로서 또는 하나님의 백성들로서의 자세를 가르쳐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자신의 정체성을 분명히 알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우리 각자를 부르신 부르심의 사명이 무엇인가를 분명히 알게 하소서. 우리가 온전한 하나님의 사람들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